네, 식구들, 여러분들은 거듭난 걸 확증하시나요? 여러분들 안에 정말 하나님의 영이 계신 걸 믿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여러분과 함께한 걸 믿나요? 이거를 혼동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순복음 계열에서는 방언을 하지 못하면 거듭난 게 아니다. 그러니까 거듭나게 된 표적이, 거듭나게 되는 표적이 방언이다. 이제 이렇게 잘못 가르치는데, 뭐 더러 이제 부분적으로 조금 부분적인 순복음교회 목사님들은 또 그렇게 주장 안 하지만 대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정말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거듭나게 되는 근거가 뭘까요? 예수를 믿는 겁니다. 어떤 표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떤 표적이 아니에요. 어떤 기사가 아니에요. 내가 뭘 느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 환상을 보고 내가 뭐 방언을 해야 되고 no no. 뭐 몸에 진동이 오고 아닙니다. 뭐 가슴 쪽이 뭐 뜨거워지고 전혀 아닙니다. 거듭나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기 전에 회개해야겠죠, 그렇죠? 예, 회개하지 않고 믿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네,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거예요. 그 자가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가 흔들어도 어떤 표적이 있어야 거듭난다. 몸에 뭐 떨림이 있어야 된다. 거듭날 때, 믿을 때, 처음 믿을 때 몸에 떨림이 있어야 된다. 뭐 가슴 쪽이 뜨거워야 된다. 전혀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이유는 예수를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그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은 걸 믿는 겁니다. 당연히 회개가 전제가 되겠죠. 네, 그 믿음 때문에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표적이 있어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로 따르지 마세요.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렇게 가르치는 분들과 절대 함께하지 마세요. 이거는 신앙의 기본이기 때문에 이 신앙의 기본을 흔드는 자는 가짜일 확률이 많아요. 아무쪼록 영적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남기 원합니다.